자, 원아웃 주자 없이 금남고 팔 회 초 공격. 네, 일 구 볼입니다. 볼. 네. 자, 원볼로 스트라이크. 지금 첫 타자도 원볼로 시작을 했어요. 스트라이크, 원 스트라이크 원볼. 전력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. 예, 원 스트라이크 원볼입니다. 예. 삼 구째를 맞고 있는 금남고. 삼 구! 아, 볼입니다. 볼. 회심의 일 구였는데 볼이 됐네요. 예.
아니, 괜찮아요.
원 스트라이크 투볼.
<laughs>
자, 원 스트라이크 투볼에서 사 구째를 맞고 있는 금남고. 원아웃 주자 없이 투수 최상훈. 볼입니다. 원 스트라이크 쓰리볼. 자, 원쓰리에서 오 구째를 맞고 있는 금남고. 자, 투수 최상훈. 파울입니다. 파울입니다. 파울. 네.
위험해, 위험해.
투쓰리 볼 카운트. 차라리 안타를 맞는 게 나아요. 볼넷은 안 좋습니다. 자, 투쓰리 볼 카운트에서 육 구째를 맞고 있는 금남고등학교. 자, 투수는 최상훈. 육 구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. 연속 삼진 잡고 있는 최상훈. 삼진 세 개째 잡고 있습니다. 예.